내 사랑은 멍울이 같아요. 내 사랑은 멍울이 같아요.
나이스! 구강 김행, 구강 김행 잘한다.
오늘 공연 끝났다. <laughs> 공연 끝났다. 예, 우리 저 시간 다 돼가는데 우리 잠시 다 각자 맡은 그 직무 다 준비 다 하시고요. 7시 되면 시작할 겁니다. 자, 평행선 한번 더 갈게요.
앞에 이거 보여요. 이거 보여요. 요거가 보여. 가로로 해야 되나 봐.
아니, 가로로 하면 이게 지금 안 먹히더라고. 됐다, 됐다.
만날 수 없는 거야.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실시간
캄캄한 미로를
여기 누군가
헤매이네.
보고 있잖아.
어? 김 누가 댓글 남겼다네.
사랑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우리는 걷고 있네.
오늘 우리 애플 TV 실시간 스트리밍 시험 방송 중입니다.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여기는 영천 우로지입니다. 많이 와서 와주세요.
그래서 우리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가? 걷고 있네.
네, 감사합니다. 이분 이진 선생님의 부인이십니다. <laughs> 네.
그걸 꼭 바뀌어야 됩니까? 알겠습니다. 시간 다 됐습니다. 네, 시간 다 됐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별의별 사람들과 별의별 춤으로 별별 힐링 댄스팀의 공연을 진행을 맡은 이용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실 있잖아요. 오늘 우리 영천 유수의 댄스팀, 그다음에 연주팀을 모셨으면 최소한 저기 뒤쪽에 한 3만 5천 명 정도는 최소한 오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계절이 지나면 하늘은 가을로 가득 찼습니다. 이런 멋진 느낌으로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영국산 예티 폴포츠가 영천에 지금 공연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뒤로 한번 들어보실래요? 뒤로 한번 보세요. 뒤로. 예, 최소한 한 3,500명 정도는 <laughs> 이제 계시니. 자, 여러분 비록 뭐 3,500을 모시고 공연합니다. 우리 모두 같이 박수 한번 칠까요? 와! 예! <laughs> 고맙습니다. 사실 뭐 다들 뭐 아시는 얼굴이고 아시는 팀들이라고 생각이 돼요. 비록 뭐 우리뿐인 리그지만 우리끼리라도 즐겁게 재밌게 오늘 이 시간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준비됐죠? 예! 자, 첫 무대, 오늘 첫 무대를 여실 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영천에 유일한 훌라팀이 있어요. 니나 훌라 댄스팀이거든요. 니나, 나니. <laughs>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찼습니다. <laughs> 자, 나니 훌라팀 대표를 맡고 계신 박미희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우!
Wise men say only fools rush in, but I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Shall I stay? Would it be a sin if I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Like a river flows surely to the sea, darling, so it goes. Some things are meant to be. Take my hand, take my whole life too, for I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Like a river flows surely to the sea, darling, so it goes. Some things are meant to be. Take my hand, take my whole life too, for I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For I can't help falling in love with you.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누가 있어 이 여인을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 방금 그 댄스 훌라팀 그 훌라 댄스의 배경음악이 Falling in Love이라는 곡이었어요. 사랑에 빠져버렸습니다. 와, 너무 멋있죠? 예, 이렇게 우아하고 고운 선을 가진 훌라춤은 사실 많습니다. 멋진 무대를 예, 선사해 주신 우리 박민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무대는요. 사람 뭐예요? <laughs> 사실 오늘 무대를 준비하신 분들이 대부분이 우리 이웃분들이십니다. 자양, 뭐 중앙동, 청통, 예, 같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하는 분들 다 <laughs> 계실 거예요. 자양면에서 오카림바 팀이에요. 오카림바. 오카림바가 무슨 뭘까 생각을 해보니 오카리나, 칼림바 맞죠? 예, 이 둘 다 악기 이름이에요. 이걸 아마 같이 뭉쳐서 오카림바 팀, 오카림바라는 팀, 이쁜 이 팀 이름을 만드신 것 같아요. 준비되셨어요? Let's go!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실시간 있어. 앞뒤로 지금 뒤로 왔으니까. 실시간이 조금 늦네. 맞죠? 원량육장에서 찾아보겠습니다.